안녕. 찐따일기 구독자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의 다이어트식 김밥. 단무지만 두 개고 햄이 없네요. 음, 건의를 해야겠어요. 음, 밥 먹고 또 누웠어요. 오늘은 일단 목욕을 좀 할까 합니다. 제가 목욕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거품 목욕. 이제 목욕을 하면서 넷플릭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목욕을 한 시쯤에 들어갔는데 지금 벌써 네 시네요. 그럼 이제 비즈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 비즈 재료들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목욕을 하고 나오니까 배가 고파서 찹쌀떡을 먹고 시작할게요. 찹쌀떡도 먹었는데 아직 배가 고프네요. 그러면 우리 어제 농협에서 사온 버섯으로 요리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버섯 두 개를 준비해봤고요. 여기 밑둥을 잘라줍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총총총 썰어줄게요. 네, 다 썰었고요. 구워지는 동안 기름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우선 소금을 담았고 그 다음 후추. 존맛탱! 좀 잘 하나요? 제가 뷔페 주방에서 파스타하고 피자 만들었었거든요. 그때 터득한 스킬을 아직도 잘 쓰고 있답니다. 네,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 먹고 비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포장된 거 뜯고 있는데 이게 원래 친구 집에 있다가 이게 뚜껑이 따로 없어서 이렇게 그 매직랩? 그걸로 감아서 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처음 뜯어보는데 다 이난리가 났네요. 일단 얘네를 제자리에 놓고 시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그냥 이 상황에 적응하기로 했어요. 원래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 변화된 상황에 그냥 제가 적응해서 이 상태로 비즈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비즈를 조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체리 모양 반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흰색은 이 정도만 끼웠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초록 색깔 두 개, 빨간 색깔 두 개를 끼웠고요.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돼요. 이 끝을 이렇게 초록 색깔 두 개만 이렇게 딱 들어가게 해서 밖으로 빼줄 거예요. 자, 이렇게 초록 색깔 두 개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거를 쭉 당겨주면 귀여운 체리 모양? 이렇게 한 다음에 원하는 길이가 될 때까지 흰색 알을 더 끼워주도록 할게요. 이제 이거를 묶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직 거치대가 없어서 지금 무릎 사이에 옷장을 끼우고 있거든요. 혹시 잘못이 보이더라도 양해해주세요. 우선 양쪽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교차시켜서 우리 원래 아는 그냥 봉투 묶을 때 하는 X자 묶기 있죠. 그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로 넘겨서 저는 총 이렇게 세 번 묶어줘요. 여기 매듭 있는 부위에 본드를 칠해주고, 어, 손 무슨 일이야? 어린이 구독자 여러분들은 본드를 사용하실 때 꼭 어른의 도움을 받아서 사용하세요. 완성! 여러분, 그 다음에 이런 꽃 모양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그 꽃잎 색깔을 정해야 하는데 무광 핑크, 그리고 하늘, 약간 더 더 하늘, 음, 파랑 어느 곳으로 할지 좀 고민이에요. 네, 이렇게 어느 정도 몸통을 끼운 다음에 그 꽃 받침대 이파리 하나랑 꽃잎 네 개, 그리고 가운데 수술 하나까지 끼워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비즈를 한 번 더 통과시켜야 하거든요. 자, 지금 이렇게 했는데요. 여기 꽃잎 네 개 중에 맨 첫 번째 꽃잎 있잖아요. 여기에 이 줄을 통과시킬 거예요. 이렇게 요 하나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됐어요. 그럼 이제 이 수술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비즈에만 다시 줄을 깰 거예요. 먼저 이거를 하나를 끼운 다음에 네, 하나를 끼웠죠. 그럼 이거를 저 수술 오른쪽에 있는 이 비즈 하나를만 이렇게 통과시킬게요. 이걸 다시 쭉쭉 잡아당겨 줄게요. 네, 그럼 이렇게 꽃 모양이 완성됐고, 이제 아까 그 이파리를 하나 넣고 나머지 몸통을 깨준 다음에 다시 묶고 본드 칠하고 가위 칠하면 끝입니다. 짠! 완성! 너무 예쁘죠? 몇 개 이렇게 같이 모아봤어요. 너무 예쁘죠? 다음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선물로 드릴게요. 별장에 초대를 받게 돼서 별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별장 관리인이 절 마중 나왔네요. 별장 관리인이 저를 너무 좋아하네요.
관리는 우리 엄마 아니야? <laughs> 도비잖아.
아, 맞다. 별장 도비가 저를 너무 좋아하네요. 어머! 구독자! 아! 오늘 저녁 열 시에 대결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강화에 힘쓰는 중이에요. 찐딸기 구독자 여러분, 안녕! 저희 찐딸기 구독자가 드디어 열 명을 넘기고 지금 구독자 수가 <laughs> 열세 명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부터 의견을 받아서 구독자 애칭을 정할까 합니다. 오늘 댓글로 많이 많이 구독자 애칭 어떤 거 하면 좋을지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려요. <laughs> 뭐라고?